아니 뭐 임금님도 아무데나 흉. 우리나라 고령자 515페이지입니다. 그래서 가장 섭취가 부족한 영양소 칼슘과 리보플라빈. 그래서 비타민 요즘에는 이제 그 종합 비타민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소화가 안 되는 분도 있어요.
네.
종합 비타민 다 없애놓고. 근데 칼슘은 골다공증은 낙상되면 와상이 돼버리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또 칼슘하고 들어가는 게 비타민 D잖아요. 예, 햇빛을 쪼이고 이런 거. 그래서 비타민 A, 비타민 C, 티아민과 철분 섭취. 철분 섭취는 왜 할까요? 철분은 낙상과 관계가 돼요. 철분은 그 헤모글로빈 얘기했는데, 헤모글로빈 제가 얘기하지 않았나? 어디 그 우아하게 비스텍을 먹으면 거기다 물을 올려라? 아닌가? 아닌가? 아, 선생님들이 요즘에 이제 결혼식을 그 뭐 뷔페도 하지만 결혼식을 만약에 뭐 호텔에서 한다 이러면 우아하게 비후스텍을 하면 거기 위에 뭐가 있어요?
네. 금.
네? 금가루가 있어? 아, 선생님 그게 레몬이 들어가잖아. 레몬은 흡수를 하는 거야. 레몬은 비타민 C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시험에 나오는 게 철분과 오렌지 주스잖아요.
네.
철분은 무슨 역할을 하냐면 피가 들어오면 피는 영양분과 산소가 들어있어야 돼. 근데 이 철분이 들어가면 산소가 들어오는 산소를 잡고 있어. 그래서 산소는 또 무슨 역할을 하냐? 어지러움을 방지하잖아. 선생님 산소가 없다. 넘어지지. 어? 어지러워갖고. 그래서 어르신들이 제일 많이 넘어지는 거를 보면 산소 공급이 안 되는 거야. 산소 공급은 어디서 되냐? 철분이 많이 나오는 거야. 철분이 또 없으면 이런 데 잘 근데 제일 많이 들어있는 건 소고기예요. 소지나 간이라고. 근데 이제 우아하게 뭐 한우 고기 못 먹으면 어디예요? 미국 고기나 호주 고기를 먹어라 이런 게 철분을 먹어야. 그리고 이제 동물성 단백질이잖아요. 기름 빼고 동물성 단백질은 하루에 3분의 1에서 4분의 1을 먹어야 돼. 왜? 흡수율이 빠르다. 식물성 단백질도 먹어. 식물성 단백질 더 많이 먹죠. 네? 기름기가 들어있는 동물성 단백질보다 3분의 1에서 4분의 1을 먹으라는 이유는 흡수가 빠르다는 거예요. 몸에 흡수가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낙상하고 관계되는 게 철분이라고. 또 철분하고 관계되는 게 설염이 많이 걸려. 혓바닥이 잘 갈라져. 철분이 들어있으면 덜 갈라져. 설염, 염증, 혀 설자예요. 염증이 많이 걸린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그게 시험에 나오는 게 철분은 오렌지 주스와 같이 먹으라는 게 오렌지 주스가 뭐야? 비타민 C가 들어있다는 거지. 철분 더하기 오렌지 주스를 같이 안 먹으면 배설이 된다는 거야. 칼슘도 비타민 D가 들어있지 않으면 멸치 10마리 먹었는데 비타민 D가 들어있으면 배설된다는 거야. 이해하셨어요?
네.
그래서 그렇게 연관해서 아시면 돼요. 예. 굉장히 산소, 들어온 산소를 잡아당기니까 산소가 혈액 속에 많이 들어있어요. 어지럽지 않아요. 특히 산모들도 내가 많이 느낀 게 제가 옛날에 조산원 할 때 거진 끝자락에 3년을 내가 외국인 노동자를 받아줬어. 맨 처음에 우리 시작이 외국인 이민자가 아니라 다문화 가정 그런 게 아니라 외국인들을 노동자를 받아들였어요. 저기가 없어갖고 인적 자원이 없어갖고 또 특히 3대 업종에는 안 가니까. 그래서 제가 거기에 군포에 있을 때 군포가 공장지대거든요. 공장지대에서 온 외국인 노동자들이 또 왜 여자들이 또 지네 나라에서 아기를 낳지 왜 오냐고 여기를. 어? 그러면 그때 이제 여기서 저기 뭐야 가면은 방 하나에 그냥 살았어.
여기서 만든 거라니.
방 하나에 막 뭐 옛날에는 지금은 이제 글로벌 시대라 뭐 블랙도 있고 이러지만 옛날에는 거의 동남아 쪽이었거든요. 동남아에서 많이 왔죠. 미얀마, 스리랑카. 지금 1위가 베트남 아닙니까? 그 중국 동포 말고 베트남이 2위예요, 인구가. 그만큼 많이 들어오셨어요. 네, 그래서 그들이 많이 기여를 한 거죠. 3대 업종에. 솔직한 얘기 우리나라 사람 잘 안 가려고 그러니까. 근데 이제 아기를 받으면서 느낀 게 왜냐면 그거를 하더라고. 제왕절개를 많이 하는 거야. 네? 그런 산모를. 그래갖고 내가 어느 의사랑 얘기를 했어. 선생님. 근데 내가 제일 좀 약점이 뭐냐면 피검사를 하면 헤모글로빈 수치가 너무 낮은 거야. 산모들이. 헤모글로빈 수치가 낮으면 출혈을 하잖아요. 응고가 안 돼요, 잘. 그러면 아기를 낳으면 산모가 출혈하잖아요. 보통 한 파인트 아시죠?
네.
네. 피는 한 파인트가 몇 cc야? 파인트는 사람을 한 명, 두 명 하듯이 숫자를 피 한 병을 한 파인트라고 그래. 1파인트. 320이야. 산모가 아기를 낳으면 320cc를 흘려요. 양수 말고도. 근데 이제 두 병 정도 흘리면 640이잖아요. 어지러워요. 근데 걔네 그 사람들을 내가 조사를 해보니까 헤모글로빈 수치가 너무 낮은 거야. 우리 산모 말고도 여성은 헤모글로빈 수치가 높아야 돼. 왜 그럴까요?
한 달에 생리를 하잖아. 그래서 남성보다 더 높아야 돼. 어지럽죠. 예? 근데 아기를 낳아서 뭐 8 정도면 막 그냥 어지러워갖고 일어나지를 못해. 근데 아기를 낳으면 또 이렇게 쏟아. 이러면 헤모글로빈가 더 낮아지는 거지. 예? 근데 그런 사람을 제왕절개해봐. 제왕절개에는 한 병을 피를 한 파인트만 흘릴 거를 제왕절개 하는 사람은 두세 병 흘리거든요. 이거 저기 가르기 때문에. 그걸 모르는 거지. 그래갖고 근데 그분들이 먹는 음식이 또 그 동남아 쪽에 먹는 음식이 좋은 음식도 많은데 거기 와서 열약한 사람이 이제 저기 아니 이제 그 대부분 우리나라에 오는 그 외국인 노동자들은요 공부 많이 하신 분 많아요. 선생님도 나한테 이랬어.
네.
방글라데시인가 스리랑카 애들이 선생님 우리 사장이 가보면 대학교 4학년 다 나왔고 석사 석사 받았는데 영어도 못해요. 그래. 왜 우리나라 conversation을 못하잖아. 영어 회화를 못하잖아. 내가 가르쳐줘요 이래. 그러면 이제 영어를 하는 거지, 영어. 그 사람들이 영어를 많이 하고 필리핀 같은 데 보세요. 왜 그렇게 저기 지금 환업을 합니까? 16,000, 7,000원 주면서 한 시간당? 걔네들은 영어를 배우면서 일반 영어를 영어로 많이 하잖아. 타갈로그 말고도. 그러니까 습관이 딱 영어가 그냥 나오는 거잖아. 예? 그러니까 그게 또 이제 문제가 이제 그래서 우리나라는 미친 듯이 영어를 좋아하잖아. 그러니까 가사 도우미를 하면서 영어를 하면 만점이니까 불러들이는 거잖아, 지금. 근데 13,000 얼마에서 또 올랐다는 거잖아. 16,000 얼마로. 근데 그 싱가포르 이런데 홍콩은 한 달에 68만 원밖에 안 준대. 근데 우리나라는 엄청 많은 돈을 지금 지불하고 있어. 근데 그게 뭐냐면 문재인 정부 때 그랬다는 거야.
맞아.
인간 존엄을 가지고 똑같이 줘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올라오고 난리들이지 사람들이. 아, 이 시간당 되게 더 비싸니까. 일본도 안 그렇대. 근데 이제 우리나라의 조건에 맞게 줘야 되는데 또 이제 그게 안 되니까 또 난리가 나는 거지, 요양보호사들이. 응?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럴 때 산모들이 음식 섭취라는 거 보니까 열약하더라. 뭐 우리나라는 미역국에다가 뭐 여러 가지 나물하고 뭐 예를 들면 고기도 구워주고 막 이렇게 그렇게 했는데 고깃국 끓이잖아요. 사골에다가 또 고기 넣고 막 이러는데 또 그런 거 안 잡숴. 미역국 안 잡수지. 그 저기 동남아, 예.
안 먹는 사람 많더라고.
그래서 뭐 닭을 튀기고 거기는 뭐 모르죠? 애기 안 나시니까 모르지? 예. 그러니까 미역국을 안 먹고 저기 닭을 튀기고 감자 튀기고 저기 뭐 양파 튀기고 이런 것도 이제 좋은 건 하는데 골고루 안 잡수시니까 그래서 애기 낳을 때쯤 되면은 헤모글로빈이 14, 12는 정도 돼야 되는데 8, 6이면 산모가 출혈하면 큰일 나.
그래서 제왕절개를 많이 해서 제가 3년 동안 아기를 받아주다가 출혈을 하는 환자를 하나 보면서 내가 아, 이거는 끝이다, 내가 딜레마다.
음,
제왕절개 안 해주려고 내가 했거든요.
음,
그래갖고 어느 의사, 서울대 나온 의사한테 얘기를 해서 선생님, 이들이 의료보험이 그때는 없었어요. 의료보험이 없는데 제왕절개랑 150씩 그렇게 받으니 그 사람들이 한 달 생활비가 아니 사는 게 150 이상 못 받는데 애기 여기 와서 나가지고 왜 그렇게 제왕절개를 하는지 모르겠다고. 그 선생님은 또 마인드가 제왕절개 안 하는 의사야. 되도록이면 자연분만 원칙이야. 네. 그래서 그렇게 해갖고 한 3년은 그렇게 받아갖고 제가 피임 강의를 많이 했어요.
음.
네, 그 안양에 가면 중앙 근로자 그 옛날에는 우리나라 여성 노동자들을 그 카톨릭 쪽에서 그렇게 집을 줘가지고 생활하게 해갖고 이런 그 시설을 외국인 노동자 이제 그런 시설이 있어요. 그러면 거기서 강의를 하는 거야. 근데 이제 그때 선두주자가 선생님 원곡동 가면 아시죠? 안산시의 원곡동 가면 아주 외국인들 많아요.
네.
예, 근데 그때 거기 가서도 프로그램 하고 그랬는데 안양 그거를 왜 했냐면은 임신을 하는 거야. 어느 날 막 두들겨서 나가니까 몽고족이야. 몽골인이야. 몽골인은 영어를 못하더라고, 그때 당시에는. 그래갖고 온몸이 막 긁고 있어. 이렇게.
음,
그래서 내가 이거 뭐, 긁으니까 얘가 왜 우리 집을 왔을까? 우린 거기가 이제 산부인과가 없었으니까. 보니까 다른 안양에서 유산을 한 거야. 그래서 내가 이게 안 되니까 바디랭귀지 이렇게 됐냐 그러니까 맞대. 근데 그 사람이 먹는 음식이 엠피실린. 엠피실린이 이렇게 같은 피린계 계통이에요. 그게 항생제죠. 그거에 대한 부작용이 온몸에 두드러기만 한 거지. 그래서 내가 의사랑 밤에 전화를 해서 우리 이제 특별히 약이 있으니까 아빌이나 이런 거가 있다니까 그걸 놔주라고 그래서 그거 맞으니까 가려운 게 빠진 거지.
음, 음.
그러고 나서 그 본인이 유산한 데 가서 약을 바꿔달라고 그러라. 예, 그래서 니네가 가서 약을 갖고 오라 그랬어. 어떤 약을 먹었는지 모르니까. 근데 그런 피린계통 아시죠? 예? 선생님 피린을 많이 맨 처음에 발명한 사람이 누구야?
아스핀?
페니실린 계통. 플레밍이잖아. 플레밍. 플레밍이 역사를 이룹니다. 플레밍이 페니실린 발명하면서 항생제가 역사가 이루어진 거죠. 그래서 많은 질병을, 염증에 대한 질병을 그걸 했는데 그게 페니실린 쇼크가 있어. 죽는 것도 봤어. 그러니까 그래서 선생님이 병원에 가면 여기 스킨 테스트 하잖아.
네.
그게 이제 여기에 맞나 안 맞나 조금 넣어갖고 보는 거지. 예, 이제 그런 거거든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약도 선생님도 마음대로 먹으면 안 돼. 몸이 잘못하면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예.
그런 경우. 그래서 그 다음에 비타민 A, 비타민 C, 뭐 티아민과 뭐 철분 섭취도 부족한, 이에 반해 과잉으로 섭취하는 영양소는 나트륨이다. 나트륨이 어디에 소금에 많이 들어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식사 계획 시 부족한 영양소 섭취를 증가시켜 각 영양소별 주요 급원 식품을 다양하게 활용한다. 나이가 들면서 에너지 필요량이 감소하는 반면 단백질은 필요량을 크게 변하지 않으므로 소화가 잘 되고 단백질이 함량이 이거는 이제 근육을 키운다고 그랬죠 아까. 그렇죠? 그 다음에 호르몬이나 효소를 구성하기 때문에 꼭 먹어야 된다. 전혀 안 먹으면 안 된다. 그래서 높은 식품은 생선이나 두부, 뭐 고기를 못 먹으면 생선이라도 먹어라. 또 두부도 많이 들어있죠. 근데 두부는 흡수율이 이런 그 소고기보다는 덜하다는 거지. 그래서 선생님들이 여기 저기 절에 다니는 선생님들 계시죠? 스님들이 당뇨 많아요. 스님들이 제일 먹는 게 뭐예요? 주식품이. 떡이나 밥이나, 그쵸?
음.
그 스님들이 콩은 먹겠지. 콩은 잡수시는데 콩이 완전 식품이긴 해도 콩의 함량보다는 탄수화물 종류가 많으니까 나중에는 당뇨가 오는 거야. 그게 이제 문제예요. 그래서 나 이것도 으싸으시 해갖고 우리가 이제 절에 다니면 아시죠? 생물을 못 먹잖아요. 아시죠? 네? 생물이라는 거는 살아있는, 그치, 그런 뭐 생선이나 그거 저기 뭐야 고기를 못 먹게 돼 있잖아.
네. 살아있는 동물. 네.
스님들이.
네.
예? 모르나요?
네. 못 먹어요.
그렇게 저기 하는 게 있어요. 예. 그래서 참 그것도 어렵죠. 그래서 나이가 들면서 에너지 필요량이 감소하는, 단백질은 필요량이 크게 변하지 않아요. 소화가 잘 되고 단백질이, 그러니까 뭐 하루에 열량이 많이 필요치는 않아도 하루에 뭐 요즘에 순두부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뭐 그런 거나 부드러우니까 그런 거라도 꼭 먹고 달걀이라도 꼭 먹어라 이런 뜻입니다. 예, 그래서 변비가 되지 않도록 섬유소가 풍부한 잡곡이나 채소를 사용한다. 변은 나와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주요 급원 식품은 이제 이거는 선생님이 그냥 읽어보셔요. 왜냐하면 이제 제일 많은 게 이런 데 들어있다. 단백질을 쇠고기, 고기 종류와 이런 생선, 두부, 콩, 식물성이죠. 식이섬유는 이제 고구마, 감자는 이제 그 밑에서 나는 거잖아요.
네.
땅 속에서 나는 서류라고 그러죠. 뭐 해조류, 과일류 뭐 이런 거. 오메가3 지방산, 고등어, 연어, 참치, 꽁치, 등푸른 생선이죠. 그래서 어유, 호두 등 견과류와 땅콩, 들기름, 채 종류. 채 종류 씨앗에서 나는 기름류를 얘기합니다. 예.
그 우리나라 유채꽃 뭐 이런 데 그 세 종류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칼슘, 우유, 요구르트, 치즈 등 유제품류. 근데 이것도 치즈도 많이 먹으면 변비가 생겨요. 애들도 너무 많이 먹으면 변비 생깁니다. 근데 하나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멸치, 뱅어포 등 뼈째 먹는 생선, 두부, 무청. 무청에 칼슘 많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시래기나 뭐 이렇게 그런 거 먹는 거 되게 좋죠. 쑥 등 푸른 채소, 해조류, 철, 육류, 가금류, 생선류 등 동물성 식품, 비타민 A, 쇠감, 소고기 간입니다. 생선 간유, 메추리알, 달걀 노른자, 녹황색. 그러니까 비타민 A가 많이 들어있는데 거기 콜레스테롤 높다 그래갖고 노란 거만 빼먹는 사람 있잖아요. 두 개 정도는 먹으라는 거예요.
네.
예, 그래서 녹황색 채소, 당근, 시금치, 토마토, 호박, 이 색깔이 다르잖아요, 이거. 그 다음에 주황색 과일류, 귤, 감, 살구, 김류, 비타민 D, 생선, 비타민 D, 생선, 청어, 정어리, 참치, 연어 등 비타민 D. 그래서 간유 뭐 이런 데 되게 많이 들어있다고 그래요, 비타민 D가. 그래서 간유, 달걀, 효모, 버섯 등. 비타민 E, 두류, 종실류, 견과류. 비타민 E는 대부분 노화를 방지한다고 그래요. 노화. 식물성 기름, 티아민, 돼지고기, 햄, 해바라기 씨, 검정콩, 식빵, 현미, 백미, 현미 등. 고기류, 간에 많다. 리보플라빈, 비타민 B2. 그래서 고등어, 계란, 우유 등 유제품, 시금치, 브로콜리 등 녹색 채소와 버섯. 비타민 C, 채소류. 뭐 이거는 고추니, 꽈리고추, 시금치, 과일류에도 많이 많죠. 그래서 오렌지 주스, 뭐 아니면 아까 레몬 주스. 왜냐하면 그거랑 같이 비타민 C는 더 좋은 게 비타민 C는 염증을 제거한다. 염증. 예, 그래서 고구마, 오렌지 주스 등 과채 주스를 먹습니다. 뭐 이건 다 외울 필요가 없고 선생님이 이거를 보면서 아, 이런 종류를 먹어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만성질환 관리를 동물성 포화지방은 나쁜 지방산이다. 불포화 지방을 먹어야 된다. 그래서 콜레스테롤이 많은 식품은 제한적으로 사용한다. 동물성 포화지방, 삼겹살, 거기에 기름 있죠? 갈비, 꽃등심, 닭껍질은 특히 많습니다. 콜레스테롤, 간, 곱창, 삼겹살, 갈비, 오리고기, 오징어. 오징어 콜레스테롤 되게 높아요. 저희 산모가 애기, 아니 저기 울진?
맞아요.
울진이 바닷가잖아요. 그래서 어머니가 그 오징어를 반건어를 이렇게 말려갖고 보낸대가 하루에 두 명이 부부가 매일 텔레비보면서 먹었더니 콜레스테롤이 500이 나왔대요.
네. 이야.
200 미만이어야 되거든, 콜레스테롤이. 그래서 선생님, 아니, 이상하게 좀 안 좋다고 그래서 먹는 음식이 뭐였냐니까 이 매일 먹었대, 매일 오징어 좋다고. 예. 그래서 뭐 새우, 뭐 명란젓 뭐 이런 거에도 많이 들어있고 가끔은 먹어야죠. 가끔은. 예. 식품 구성 자전거가 있어요. 이렇게 식품 구성 자전거. 균형 잡힌 식사와 규칙적인 운동은 건강 유지에 중요하다. 그렇죠? 식사 되게 중요합니다. 식사는 잘 먹어야 골수에서 피를 만드는 거잖아요. 골수.